추석 선물 아직? 레알 큰일. 나도 설 때 바빠서 선물 준비 못했다가 친구랑 어른들한테 선물 받고 이불킥 하다가 손흥민 될 뻔했잖아. 근데 걱정 no no. 이거 하나면 끝나. 구선왕도고 약재쿠키세트. 내 친구 이거 선물 돌리고 한국 힙쟁이 됐었대. 세종대왕님이 먹던 디저트에서 아이디어를 얻었고 9가지 약재에 프랑스 발효버터까지 들어갔음. 일단 후기 자체가 다른 쿠키들 후기랑 달라. 어른들은 부드럽고 안 달고 건강해지는 것 같대. MZ는 약재향 0, 버터향 미쳤다는 후기 폭발이고 심지어 외국인도 이건 쿠키가 아니라 코리안 히스토리라고 감동함. 포장은 전주 닥종이 한지라 한국 감성 넘치고 추석 선물로 이거? 센스 만렙 인정받음. 근데 수량 한정이라 예약 놓치면 끝나. 아래 댓글창 구매 링크 go go!